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은요. 자, 2차 방정식의 자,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걸 배울 겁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 자, 그럼 2차 방정식이 존재하고 그 녀석의 방정식의 해가 당연히 존재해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2차 방정식을 정의해 볼게요. A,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라고 할게. 자, 그럼 당연히 전제 조건은 뭐가 돼야 돼? 자, a는 당연히 뭐가 될 수 없어. 0이 될 수 없고, 자, a하고 b하고 c는 반드시 무슨 수? 실수로 정의돼야 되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반드시 근이 존재하죠. 실근이든 허근이든. 자, 그럼 내가 이때 이 2차 방정식의 첫 번째를 뭐라고 하겠다? 알파라고 하겠다. 두 번째를 뭐라고 하겠다? 베타라고 정의하겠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첫 번째 뭐를 구할 거다? 아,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두 근의 합을 구할 거고요. 두 번째는 알파 곱하기 베타라고 하는 두 근의 곱이라고 하는 걸 구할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 되냐라고 하면요. 자, 우리가 인수분해 할 수 없는 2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뭐를 해야 돼? 우리가 근의 공식을 써서 해를 직접 찾아야 되죠. 맞습니까? 자, 그럼 근의 공식을 하게 되면 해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x는 몇 a분의, 자, 2a분의 마이너스 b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가 돼요? 자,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이런 식으로 정의되죠. 맞습니까? 자, 그럼 내가 둘 중에 하나를 알파라고 하고 둘 중에 하나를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과 곱을 직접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괜찮니? 자, 그럼 첫 번째 더 해볼게. 자, 요 녀석 플러스 마이너스 기준으로 둘이 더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자, 2a분의 마이너스 2b 이렇게 돼요. 이해됐니? 자, 그러면 2를 약분하게 되면 얘는 결국 뭐가 되냐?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두 근의 곱을 해볼게. 그럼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랑 곱할 건데 어떤 관계야? 분자가 합차 공식 관계죠. 맞습니까? 자, 그럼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둘이 분자를 계산하게 되면 분모 같은 경우에는 4하고 a의 제곱이 될 거고 분자 같은 경우에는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이렇게 정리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돼? b제곱, b제곱 되고요. 부호가 플러스로 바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 다음에 공통인수 a를 다시 한번 약분하게 되면은, 자, 4a를 약분하게 되면 얘는 a분의 c라는 관계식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자, 그런데 아까 책의 제목이 뭐였어? 근과 계수의 관계잖아요. 그치? 자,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의 abc라고 하는 계수와 알파, 베타라고 하는 근의 뭐를 찾았다? 관계를 찾았다는 거야. 그 첫 번째 관계가 첫 번째는 두 근의 뭐다? 합이다라는 겁니다. 합.
두 번째는 두 근의 뭐가 된다? 두 근의 곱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근의 합이라고 하는 거는 2차 방정식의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로 이루어져 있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라고 하는 건 x제곱의 계수와 상수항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니? 우리가 옛날에 중학교 3학년 때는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녀석의 첫 번째 해를 x1이라고 하고 두 번째 해를 x2라고 했을 때, 자, 두 근의 합을 이라고 했으면 어떻게 했냐면 정말로 근의 공식을 다 해로 구한 다음에 직접 더했어요. 직접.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근과 계수의 관계 배웠잖아요. 그치? 두 근의 합을 우리가 어떻게 구한다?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한다. 마이너스 제곱 계수분의 x의 계수로 구한다라는 거야. 괜찮아, 한성아? 자, 그럼 어떻게 돼? 바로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5분의 1분의 4 이런 식으로 바로 끝난 거예요. 아, 그럼 두 근의 합은 뭐가 되는구나? 마이너스 4구나. 자, 그럼 이번에는 두 근의 곱을 구하자. x1 곱하기 x2를 하게 되면 얘는 어떻게 구해? 자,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으로 구하죠. 맞습니까? 자, 그럼 몇 분의 몇이야? 1분의 1이니까 두 근의 곱은 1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괜찮니? 이거 실제로 중학교 때 있었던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육과정에서 바뀌었어. 너네 이거 힘드니까 고등학교 때 배워. 근데 이제 고등학생 됐으니까 다 배워야겠죠. 괜찮아요? 이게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자, 두 번째는 작성입니다. 엥? 뭘 작성해? 우리가 지금 배우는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이죠. 우리가 뭘 작성하겠다? 2차 방정식을 만들겠다는 거야. 자, 2차 방정식이 나와 있으면 우리의 첫 번째 목적은 뭐야? 알파랑 베타라고 하는 해를 구하는 거야. 그치? 근데 그거를 뛰어넘어서 뭐를 배운 거야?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2차 방정식의 계수와 상수항으로 나타내는 관계식까지 배운 거잖아. 그치? 그럼 이제부터 뭐 하겠다? 내가 거꾸로 해보겠다는 거야. 방정식의 해가 나와 있을 때 알파랑 x가 베타라고 나와 있을 때 반대로 나는 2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x-알파라고 하는 녀석과 x-베타라고 하는 녀석을 곱한 다음에 0이라고 하면 만들 수 있겠죠. 맞아? 왜? 알파를 대입해도 0이 돼야 되고 베타를 대입해도 0이 되니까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주어진 방정식의 해를 가지고 각각 몇 차식을 만들어서 1차식을 만들어서 둘이 곱하면 그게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괜찮니? 자, 근데 내가 얘를 전개해 볼게. 얘를 전개하면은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자, 이런 일이 벌어져. X제곱에 마이너스 가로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더하기 알파 곱하기 베타는 0이 돼버려. 여기까지 괜찮을까? 자, 그런데 은성아, 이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게 두 근의 합이죠?
두 근의 합입니다. 두 근의 합. 자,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라는 거는 두 근의 뭐가 돼요? 두 근의 곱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우리 목적은 이거야. 우리가 알파랑 베타라는 해를 가지고 있으면 이 순서에 따라서 중학교 때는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치? 근데 이제는 뭘 따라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으로 바로 2차 방정식을 내가 직접 바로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거야. 자, 예를 들어볼게요. 자, x값이 하나는 1이고 x값이 하나는 7인 방정식이 있다. 자, 얘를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 버리겠다? 잘 봐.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곱하기 두 근의 곱은 0 이렇게 바로 만들어 버리겠다는 거야. 두 근의 합과 곱으로 우리 뭘 할 수 있다? 2차 방정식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민서가 좀 궁금하대. 어? 민서야 왜? 선생님 이거 그냥 x-1 곱하기 x-7은 0 해도 뭐 문제 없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이거 틀린 거 아니죠? 그쵸? 그치? 민혁아, 이거 뭐 한 줄 더 쓴다고 우리가 인생 망하지 않잖아. 그치? 맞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 자, 이번에는 방정식의 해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봐. 하나는 2 플러스 루트 3이고 하나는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해보자. 왜 이거 쓸 수 있는지 이해되셨죠? 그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직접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 곱하기 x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은 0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전개할 때 번거로움이 생기죠. 그쵸? 항이 3개씩 들어있는 1차식을 전개해야 돼. 그치? 맞아? 그런데 우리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 바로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잘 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는 0이라고 하고, 성민아 여기 뭐가 들어가? 두 근의 합. 상수항은 뭐가 돼? 두 근의 곱이 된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럼 첫 번째 은성아 둘이 더하면 몇이야?
4.
4. 그 4를 여기 써주면 돼. 중요한 거 부호 빼기 써줘야 돼. 알겠죠? 빼기 써줘야 돼요. 자, 그러면 민서야 상수항에 뭐가 들어가? 두 근의 곱이 들어가죠. 근데 그 두 근의 곱이 무슨 공식이다? 합차 공식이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4 빼기 3이 되면서 그냥 1 이렇게 되겠죠? 너무 간단하다. 그치? 맞아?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아, 핑구쌤 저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렇게 풀겠다. 제가 더 이상 할 말은 없네요. 근데 아시는 게 훨씬 효율은 좋겠죠. 왜? 반드시 이 두 근의 합과 곱의 형태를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 4-4번 2차식 인수분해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조금 의문점이 들어요. 우리 인수분해 배웠는데, 그치? 우리 인수분해 배웠는데?
우리가 3차식도 인수분해 해봤고 4차식도 인수분해 해봤고 문자가 여러 개 있는 것도 인수분해 다 해봤잖아, 그치? 근데 갑자기 2차식을 인수분해 하래. 이거 뭔 소리야, 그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해볼게요. 만약에 x제곱 더하기 x를 인수분해 해라 라고 해보자. 인수분해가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얘를 0이라고 가정해보자. 민혁아, 0이라고 가정했다는 건 얘를 다항식이 아니라 뭐로 만들었다는 거야? 방정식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이해됐니? 그러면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 은성아, 우리 뭐 할 수 있어? 근의 공식 할 수 있잖아, 그치? 근의 공식을 써볼게요. 근의 공식 하게 되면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그냥 바로 암산했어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구한 해를 가지고 뭐 하겠다? 인수분해를 해버리겠다라는 거야. 자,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라고 했을 때 답을 이렇게 적어버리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우리는 방정식의 해를 구한 거잖아, 이거는. 그치? 인수분해 하라는 거는 얘를 대입했더니 얘가 0이 되게, 얘를 대입했더니 얘가 0이 되게끔 식을 분해하라는 거잖아, 그치? 맞니? 자, 그럼 얘를 대입했을 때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자, 얘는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뭐가 돼버려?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얘를 어떤 식으로? 요런 식으로 뭐 해라? 인수분해 하겠다라는 거야. 따라오셨나요? 자, 근데 우리 보기 편해야 돼. 마지막에 뭐 해줘야 돼, 민혁아? 여기 플러스로 조금 바꿔주면 기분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그치? 맞아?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4-4번에 나와 있는 2차식의 인수분해는 우리가 기존에 하던 X자로 인수분해 하겠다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옛날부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1 이런 거 있으면은 인수분해를 하지 않았어요. 그쵸? 바로 근의 공식을 했단 말이야. 그치? 왜? 우리의 목적은 해를 구하는 거니까. 그치? 근데 만약에 이런 식도 어쨌든 분해는 가능할 거야. 그 분해를 하는 방법은 오히려 방정식의 해를 구한 다음에 거꾸로 식을 만들어서 분해해버리겠다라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딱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뭐 이제 뭐 굳이 제가 칠판에 남길 필요 없으니까 요거는 조금 지울 거고, 제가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몇 번을 풀 거냐? 자, 472번부터 474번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이요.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자, 볼게요. 지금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쵸? 자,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여러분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첫 번째, 근의 공식을 쓸 거냐. 그리고 오늘 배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거냐. 근데 고등학교 때는 근의 공식을 써서 구한 해를 뭐 더하고 곱하고 해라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 왜? 이거 딱 봐도 해 되게 더럽게 나올 거잖아. 그치? 이거를 곱하라는 건 안 나옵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는 자, 첫 번째 해를 알파, 두 번째 해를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두 근의 합과 알파 곱하기 베타라고 하는 두 근의 합과 곱을 찾으라는 게 첫 번째 우선순위예요. 알겠니? 따라왔어? 집중해. 자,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항상 조심하세요. a분의 b가 아니야. 마이너스 a분의 b야. 자, 그럼 마이너스 1분의 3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은성아, 알파 곱하기 베타는 뭐야? 공식이 a분의 c잖아. 그치? 자, a가 몇이야, 은성아? 1. c는 몇이야? 마이너스 2잖아. 그치? 1분의 마이너스 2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죠. 맞니? 이 두 가지 형태를 가지고 72, 73, 74번을 풀라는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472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알파 제곱 베타 더하기 알파하고 베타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민혁아, 이거 알파랑 베타를 각각 하나씩 대입하라는 거야? 아니죠. 우리 1단원에서 했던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처럼 쪼개서 대입하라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공통인수 뭐 있어? 은성아, 알파 베타로 묶어버리게 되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 둘 다 대입해서 곱하게 되면 답은 6 이렇게 풀겠다는 거야. 그렇다는 건 제가 맨날 맨날 보고 있는 인수분해 공식, 곱셈 공식이 결국은 또 나온다는 거야. 뗄래야 뗄 수가 없어. 알겠지? 자, 그럼 두 번째 볼게. 두 번째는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 자, 이렇게 돼 있는 건 반드시 우리 뭐 했죠? 통분부터 먼저 하고 시작했죠? 맞습니까? 통분하게 되면 알파 베타분의 뭐가 돼? 알파 플러스 베타. 자, 대입하게 되면 몇 분의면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그냥 핑크색으로 해야지. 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문제 풀 때 뭐를 써라? 곱셈 공식 활용, 인수분해식 쓰라는 거죠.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여기다 대입하라는 거죠. 제가 굳이 더 쓰진 않을게요. 은성이 괜찮아? 오케이, 다 됐으면은 옆에 넘어갈게요. 몇 번 볼 거냐면은 자, 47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77번. 자, 477번의 맨 위에 거기 밑줄 치자. 다음 두 수를 근으로 하고 밑줄 칠게요. x제곱의 계수가 1 밑줄. x제곱의 계수가 1.
자, 문제 보니까 x값이 첫 번째는 1 플러스 i라고 돼 있고요. 두 번째는 1 마이너스 i라고 돼 있어. 자, 제가 뭐라고 말했어? 이제 2차 방정식의 해는 항상 존재한다고 했죠. 그게 실수든 중근이든 허수든, 그치? 무조건 존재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방정식을 만들 건데 중학교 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만들려고 하니까 전개하기가 조금 힘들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2차 방정식을 만들 때도 뭐를 이용하자? 두 근의 합과 곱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자. 알겠죠? 적극적으로. 자, 갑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렇게 써놓고 시작하세요, 그냥. 알겠죠? 얘들아, 가장 중요한 거 이거야. 1차식의 계수에 빼기 들어가 있어야 돼, 항상. 알겠지? 자, 그러면 성민아, 두 근의 합 몇이야? 2. 자, 곱해보자. 곱하게 되면 민영아 1하고 마이너스 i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2가 되겠죠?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야. 은성아, 지금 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몇이야?
1
이미 1이니까 더 할 거 없겠죠. 그쵸? 이렇게 우리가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479번 보도록 할게요. 자, 479번은 오히려 분수 정도 나오니까 이게 더 쉬워 보이네요. 자, x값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과 자, 3분의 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x제곱의 계수가 몇이라고 돼 있어? 6이라고 돼 있죠. 밑줄 쳐주세요. x제곱의 계수가 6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일단 배운 대로 해보자. x제곱 빼기 x 더하기 는 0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자, 여기 첫 번째 뭐가 들어가야 돼? 두 근의, 통분해서 계산하기 좀 싫다. 그치? 그래서 나는 안 할 거야. 이렇게 써야지. 나는 너네가 계산해. 난 싫어. 이렇게 쓸게. 자, 두 번째는 뭐가 들어가야 돼? 곱한 거 들어가야 돼. 자, 은성아, 곱하면 어떻게 돼?
3분의
부호까지 확인하자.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몇 분의 몇? 3분의 1이 되겠죠. 마이너스 3분의 1. 자, 근데 민혁아, 최고차항 계수가 몇이라고 돼 있어? 6이라고. 잘 봐, 이거. 최고차항 계수가 6이라고 해서 여기 냅다 6만 곱하면 안 돼. 모든 항에다가 6을 다 적절히 곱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요 식 그대로 써주세요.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몇 번 볼 거냐? 학교 한 문제만 더 볼게요. 한 문제 몇 번 볼 거냐? 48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82번. 자, 482번 보게 되면요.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은 0, 아, 0 아니야. 그냥 이렇게 생겼어. 인수분해 하고 싶다는 거야. 그치? 자, 그럴 때는 뭐라고 가정해라? 방정식이다 가정하고 해를 구하자라고 했죠? 근의 공식 쓸 겁니다. 자, 근의 공식, 자, 짝수 공식으로 가겠습니다. 몇 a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해를 이제 정리하면은 첫 번째 해는 1 플러스 루트 2i가 되고요. 자, 두 번째는 1 마이너스 루트 2i야. 자, 민서야, 여기서 끝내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했죠. 이걸 가지고 우리는 2차식을 만들어야지. 자, 2차식 만들게 되면, 자, 얘를 대입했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민영이 괜찮아? 자, 얘를 봐봐. 현성아, 얘 대입할 때 0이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럼 부호 바꿔서 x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해야겠죠. 그쵸? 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본 문제는 이 정도까지 조금 진행할 거고요. 영상 한번 끊었다 갈게요.